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그렇죠. 데미지 몇이에요? 150. 데미지 몇이에요? 이것도 150이에요? 그러면 한 번 더 거리를. 그렇죠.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갑니다! 몇이에요? 134! 아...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실크로입니다.
갑시다! 돌아 돌아 돌아! 돌아 돌아! 합이야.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근데 이해가 안 되는 게, 로드호그 샷건을 11시즌까지 안 뭐였지, 그냥 말짱에 냅두다가 갑자기 막 로드호그 샷건 뭐 데미지 거리 비례 감소 그게 갑자기 버그였습니다. 짜잔 고쳤네요. 아니 잠깐만, 그러면은 투사체인데 로드호그, 로드호그 그게 hitscan인가요? 로드호그가? 다 투사체잖아요. 메이도 뭐야 최근에 거리 비례 댐감 없어졌고, 그 한번 여기다가 방벽 깔 테니까 궁 써봐요. 궁 초근접으로 써봐요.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궁. 야, 방벽 개빨리 갈린다. 우와, 방벽 체력 72 남아. 거짓말하자고 방벽 체력 72 남아. 이쯤에 쏠게요. 하늘 보고 궁 쓰세요.
이것이 궁극의 현실이에요.
하늘 보고. 그렇지. 야, 궁극기는 댐감 없네요. 예, 궁극기는 댐감이 없네요. 다행이다. 궁극기는 다행히 데미지 감소가 없습니다. 궁극기 진짜 세다. <laughs> 이러니까 라인 방벽 2초에 녹지. 트레이서는 변화가 없습니다. 오케이, 한번 뒤쪽으로 더 빠져보세요. 끊기는 거 어떻게 끊기나 좀 확인 좀 해볼게. 오케이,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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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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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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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거기 그대로 있어봐요, 그대로 있어봐요, 그대로 있어봐요, 그대로 있어봐요, 그대로 있어봐요. 잠깐만, 진짜, 진짜 그대로 있어봐. 잠깐만, 잠깐만요. 왕의 길로, 왕의 길로, 왕의 길로, 왕의 길로 와봐요. 오, 오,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버프인데? 잠깐만요. 이거 원래 끊겨야 돼. 이거 원래 끊기는 게 정상이야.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호그 시즌 6대 그랩이거든요. 이거 시즌 6대 호그 그랩이거든요. 만약 이게 된다면 호그 부활합니다. 진짜 거짓말하고 진짜 부활합니다. 진짜, 진짜로 이거 제발, 제발 진짜 선생님 진짜로 갑니다. 아, 잠깐만, 나 너무 떨려. 진짜 어떡해. 아, 나 진짜 어떡해, 너무 떨려. 오, 오. <laughs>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뭔데? 아, <laughs> 잠깐만, 뭔데? 와! 됐다! 이걸 여러분들 호그 부활했습니다. 안 끊깁니다. 이제 장애물이 안 끊겨요. 로드호그 그랩! 이렇게 된다고. 거꾸리 여러분들, 거꾸리 난이도 확 낮아져요. 자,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거꾸리 막 여기까지 와서 이거 주차 그랩 이제 쓸모없습니다. 그냥 주차그랩 보고 그냥 붙어서 돌리면 와요.
진짜로. 이거 엄청난 버프예요. 여러분들 로드호그 그랩 난이도 진짜 낮은 거예요. 자, 이 두 번째는 맞는 순간에 끊기는가를 테스트할 거예요. 아, 너무 떨려다 지금. 하나, 둘, 셋. 아, 이건 끊기네요. 다행히 이건 끊깁니다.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하나, 둘, 셋. 그래, 이거는 끊깁니다. 그러니까 그랩 맞을 때 판정은 예전 그대로예요. 근데 그랩 끌리고 나서 판정이 옛날로 롤백 됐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이제 여러분들 이게 가능하다는 거는 2층에서 적을 원콤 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여기서 자, 끌었어요. 점프해서 올린 다음에 이렇게 원콤 내면 돼요. 본섭이랑 진짜 확 달라졌어요. 이거 본섭 보여드릴게요. 좀 이따 가가지고. 진짜 이거 2층 커버돼요. 이거 엄청 큰 겁니다. 이거 엄청 큰 거예요. 이게 버그였는데 여태껏 안 고쳤어? 어? 이게 버그였는데 어? 여태껏 안 고쳐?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잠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기술 중 하나인데 네팔맵 한정으로 쓸 수 있는 로드호그 특수기술이 있어요. 그랩 기술 중에 그 낙사 있는 그 맵 한정으로 쓸 수 있는 로드호그 기술이 있어요. 옛날에 만들었는데 너프되고 제가 안 썼거든요. 못 썼거든요, 제가. 근데 만약 이게 이대로 본섭 넘어오잖아요. 그러면은 그랩 맞춘다는 전제 하에는 무조건 시작하자마자 적 한 명 따고 할 수 있어요. 너무 그리웠어, 너가. 너가 너무 그리웠어. 여기 서 있어 보세요. 여기 계단 쪽에. 계단 쪽에, 그죠? 여기 그랩을 하잖아요. 그럼 일로 돌리잖아요. <laughs> 그럼 여기 낙사됩니다. 여기로 와요. 여기로 와요. 루시오 여기로 와요. 안 끊겨요. 이게 다시 돌아왔다고요. 이제 이게 왜 끌려는 이제 없어요. 이제 이게 왜 끌려 이제 없어요. 근데 끌리고 나서 와.